자, 여러분 지금 진짜 초긴급 상황입니다. 펀디에이아이 상폐 소식 떴잖아요. 이거 펀디에이아이 지금 솔직히 결론만 말씀드리면 끝났습니다. 개망했고요. 그냥 멍하니 있으면 이거 이대로 끝납니다. 그래도 딱 세 번에 나눠서 기회 줄 건데 이거 일정 타점 싹 다 말씀드리죠. 예전에 네미랑 스톰엑스 상폐할 때도 제가 타점 드려서 복구하신 분도 계시고 아무튼 수익 많이 먹고 끝내셨잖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펀디에이아이 차트 보시면 지금 탈출 기회를 안 주고 상폐가 떴는데요. 아직 탈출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세력들은 이 차, 삼 차까지도 더 쏠 겁니다. 제가 이 세력 타점 어렵게 알아와서 오늘 긴급하게 전달드리는 거고요. 펀디에이아이 홀더분들이 이쯤에서 상폐빔을 한 번 더 기대하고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투자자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딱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는 절대 자리가 아닙니다. 지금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이거 놓친 사람들 기회가 영영 없는 거냐? 아닙니다. 또 옵니다. 오늘 말씀드리죠. 먼저 영상보다는 결론을 빠르게 받고 싶은 분들은 제가 일 분 안에 바로 공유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펀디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상장 폐지까지 딱 한 달 남았거든요. 이거 손실 복구하시는 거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매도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좀 들어보세요. 저번에 비트코인 골드 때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살려드렸잖아요. 자, 이번에도 한 번 더 쏠 겁니다. 지금 진짜 마지막 필승 타점 나왔어요. 제가 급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우선 우리가 가장 염두에 둬야 할 건 뭐냐? 바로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물량 넘겨서 나갈 거냐. 세력들 계획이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펀디에이아이에 물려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일단 펀디에이아이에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가격을 상상 이상으로 펌핑시킬 겁니다. 어차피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빗썸 다 alt 돌아가면서 순환매 나오고 있잖아요. 진짜 한순간에 말도 안 되는 급등을 쏘는 경우도 많은데 이런 시장이랑 맞물려서 펀디에이아이 상폐빔 미친듯이 쏠 겁니다. 어차피 지금 세력들이 본격 불장 전에 돈 벌려고 하는 시장인데 손실 같은 건 그들의 계획 속에 절대 없고 상폐를 하던 말던 무조건 수익 챙겨서 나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상폐 전에 한번 크게 쏘아 올리고 나갑니다. 이건 뭐 이전 사례들로도 증명이 되어 있는데 혼자 차트 보시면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예시나 타점 잡기 어렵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혼자서 차트 보면서 한숨만 쉬시는 분들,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이 펀디에이아이에 대한 모든 것 공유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일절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오 초면 끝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있는데 여기에서 기타칸에 펀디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주시고 하단에 연락 가능한 연락처 적어주시면 끝납니다. 제가 밤낮으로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일 분 일 초가 급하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구글폼이 낯설고 어려우신 분들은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펀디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